네, 칠 주차 자연과의 공정기술 첫 번째 삼 교시 내용은 바이러스와의 전쟁이란 제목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부제로는 에볼라 확산은 밀림 파괴와 밀렵에 대한 보복이다. 즉 바이러스가 어떻게 왜 이렇게 인류를 자꾸 위협하는가 하는 얘기를 설명을 주로 드리겠습니다. 먼저 에볼라 바이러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바이러스가 확산되는 이유, 그에 대한 대처 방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볼라가 한참인 서유럽, 서아프리카를 강타했을 때 그때 미국 의료진이 현지에 파견돼서 에볼라 환자들을 치료하고 있었죠. 그러던 미국 의료진 두 명이 감염됐습니다. 의료의 최상국인 미국의 의료진이 감염이 되는 이런 급박한 사태를 맞이해서 미국은 전격적으로 특수 비행기를 동원해서 두 명의 의료진을 미국 본토로, 본토 공군 기지로 급파했고 수송한 후에 치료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때까지 에볼라 치료제가 전혀 없다고 알고 있었었는데 과연 어떻게 이렇게 미국은 본토에까지 에볼라 바이러스를 들여올 만큼 위급한 상황에서 만약 바이러스가 들어온다면 미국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도 됐는데 어떻게 에볼라 환자를 치료했을까요? 그때까지는 공식적인 치료제가 없었던 에볼라 바이러스입니다. 우리가 바이러스의 치료에 대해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아직 에볼라 바이러스는 공식적인 치료제가 아직 임상이 다 끝나지 않은 상황이죠. 그때 미국이 가지고 있었던 그러한 치료제는 지맵이라는 그러한 치료제였습니다. 지맵. 이 지맵이라는 치료제는 미국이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로 만든 것이 아니고 누가 혹시 다른 테러리스트들이 에볼라 바이러스를 생물학적 무기로 사용할 때 치료제를 미리 만들어 놔야 되겠죠. 그래서 임상 실험을 하고 있었던 단계의 치료제입니다. 임상 실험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아직 인간에게 적용을 하지는 않았던 그러한 실험용 그러한 주사제이고, 물론 그 전 단계인 원숭이에게는 실험을 해서 효과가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미국은 급한 나머지 미국의 정부 임시 허가를 받아서 그 주사제를 사용을 했습니다. 다행히 두 명의 의료진은 회복이 됐죠. 그런데 우리가 에볼라 바이러스 그때 사태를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에볼라 바이러스가 그나마, 그나마 이렇게 가라앉고, 가라앉을 수 있었던 것은 에볼라 바이러스가 옮기는 방법이 신체와 신체 접촉으로 옮깁니다. 그런데 만약에, 만약에 미국이 걱정하고 있던 것 중에 하나는 생물학 무기 치료제라고 했는데, 만약에 안개 형태의 미세한 물방울로 바이러스가 퍼질 수 있다면, 우리가 마치 기침을 하면은 미세한 에어로솔이 날아가는 거, 한 이, 삼 미터 날아가는 거죠. 그런 식으로 날아갈 수 있는데, 그렇게 퍼질 수 있다면 에볼라 바이러스는 아주 강력한, 강력한 생물학전 무기가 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서아프리카에 있었던 에볼라 바이러스가 어떻게 어느 지역을 강타했는가, 약 지금까지 만 이천 명 정도 감염이 된 걸로 알려져 있었죠. 에볼라 바이러스는 말씀드린 것처럼 신체적 접촉에 의해서만 감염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에볼라 바이러스의 전자현미경 사진인데, 여기 동물세포, 사람의 세포처럼 이 세포에 감염을 했다가 바이러스가 바깥으로 나오는 파란색의 바이러스가 보이죠. 아주 끔찍한 그림인데, 이렇게 바이러스는 우리 몸에 들어가서 동물세포를 안에 들어가서 동물세포 내에서 백 배로 자라서 이렇게 나오는 것이 바이러스죠. 나오면서 물론 이, 이 세포가 다 죽으니까 사람이 위험해지는 상황이죠. 당연히 신체적 접촉만으로 옮겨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일부 실험에서는 접촉이 되지 않은 두 개의 우리 사이에 있었던 원숭이가, 원숭이가 에어로솔로 에볼라가 옮겨진 것을 확인했어요. 즉 우리가 마치 기침처럼, 기침처럼 요 앞에 이렇게 우리가 있는데 이쪽에 있던 에볼라 바이러스에 걸린 원숭이가 옆에 있었던 정상적인 원숭이를 감염을 시킨 거로 봐서, 그래 단순히, 단순히 접촉에 의한 것도 있을 수 있지만 기침이라든가 짧은 거리의 공기 전파도 가능하다는 거죠. 에볼라 바이러스를 좀 더 지켜봐야 될 상황인 것 같습니다. 혹시 에볼라 바이러스가 인플루엔자 바이러스처럼 공기 속에서 오래 머무를 수 있을까?
우리가 음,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는 독감 바이러스라고 보통 부르죠. 그래서 우리가 기침을 하게 되면은 그 안에 있는 바이러스가, 바이러스가, 바이러스 파티클이 공중에 거의 부유할 정도로 껍질을 벗으면서 안에 있는 디엔에이, 알엔에이, 즉 바이러스의 본체만 공중에 떠다니는 형태가 돼서 그것을 흡입했을 때 다른 사람이 공기전파가 돼서 감염이 되는 거죠. 근데 에볼라 바이러스가 이렇게 될 가능성이 없을까? 우리 바이러스는 굉장히 변이가, 즉 잘 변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지만 에볼라 바이러스가 그렇게 변할 가능성도 물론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우리 바이러스가 들어가 사는 곳이 숙주입니다. 즉 어, 어디에 들어가 살고 있는 거죠. 산다는 것은 그 숙주는 물론 그렇다고 바이러스에 금방 죽거나 그러면 숙주가 아니죠. 그 바이러스가 들어가 있어서 사는 것을 숙주라고 부릅니다. 호스트라고 부르죠. 호스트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호스트. 이천삼 년 세계를 휘저은 사스, 즉 중증 급성 호흡기 증후군이란 약자의 사스 바이러스 얘기를 잠깐 하죠. 이 사스 바이러스는 중국의 광동성의 한 요리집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때 요리 재료로 중국의, 중국에서 전통적으로 쓰고 있는 요리 재료 중에 하나인 야생 고양이, 거기서는 고양이를 잡아서 요리로 쓰는데 그 야생 고양이에 숨어 있던 사스 바이러스가 주방장한테 옮겼었죠. 접촉을 했으니까. <clears throat> 그 접촉을 한 그 바이러스가 주방장에게 들어오고 나서 주방장은 비행기를 타고 다른 나라로 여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전 세계로 확산된 것은 이렇게 여행을 했기 때문에 전 세계로 급격하게 확산이 됐지요. 즉 비행기가 확산의 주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이러한 사스가 사스 때처럼 그런, 어, 사태가 발생이 되면은 더블유에이치오라든가 유엔이라든가 등등에서는 도대체 이게 왜 어디서 생긴 거냐를 알아야 차단을 하죠. 즉 숙주가 뭐냐를 알아야 그 숙주와 접촉하지 말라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거꾸로 역추적하는 거죠. 왜 누가 퍼뜨렸는가를 찾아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게 되겠죠. 그래서 전파 경로를 알고 병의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서 숙주를 찾는 것에 이제 주력을 해야 됩니다.
우리 바이러스가 어, 들어와 사느냐 아니면 파괴하고 나가느냐는 바이러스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좀 더 설명을 하겠지만 먼저 여기서 간단히 바이러스 파괴와 동거라는 내용을 좀 보죠. 바이러스 상태는, 바이러스 상태는 알오아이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즉 무슨 얘기냐면은 알오아이는 Ratio of Infection 이라는 단어죠. 즉 감염된 비율로 얘기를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여기에 지금, 어, 바이러스가 딱 들어왔다 칩시다. 들어와서 이 바이러스가 이렇게 들어와서 안에서 복제를 해서 이게 이 안에 머물 것이냐, 즉 숙주 내에 머물고 있을 것이냐, 아니면 숙주를 숙주 안에서 막 자라서 숙주를 깨트리고 나올 것이냐, 즉 숙주를 죽일 것이냐, 숙주 안에서 대기할 것이냐를 바이러스는 결정을 합니다. 어떻게 결정을 하냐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도대체 내가 감염시킨 숙주가 많이 있냐, 이 숙주를 터트려도 되겠다, 그래도 많이 숙주가 더 있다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터트리겠죠. 그래서 훨씬 더 많은, 한 번 터트리는데 백 개씩 나오니까 훨씬 더 많은 바이러스가 나와서 옆에 있는 숙주를 다 퍼뜨리고 나갈 겁니다. 터트리고. 그런데 보니까 숙주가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은 다 터트리면 자기가 할 곳이 없죠. 숙주가 없으면은 본인이 죽게 되니까. 그때는 즉 바이러스 수와 남아있는 숙주의 비율을 봤을 때, 야, 숙주가 얼마 안 남아있어 라고 생각하면 당연히 스탑 하고 기다려야 되겠죠. 대기 상황입니다. 즉 숙주의 상황 그리고 바깥의 환경에 따라서 감염시켜 터트릴 것이냐 아니면 대기할 것이냐를 결정한다는 얘기죠.